마침내 이스보셋이 죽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다윗에게 올라옵니다. 다윗에게 올라와서 우리를 받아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온 이스라엘의 목자로 하나님 삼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받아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다윗이 그들을 받아주고 그리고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30세 왕이 되었을 때가 사울이 죽었을 때죠. 사울이 죽고 나서 7년 6개월 동안을 헤브론에서 다스리고 그리고 나머지 33년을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그런 왕으로서 다윗이 40년 동안 왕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에 그가 정복해야 되는 곳이 있었는데 그게 어디냐면 바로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나는 시온산성이라고 이야기하는 곳입니다. 이곳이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인데 여부스 사람들이 이곳에 살고 있었죠. 여부스 사람들이 이곳에 살고 있었는데 여기는 기드론 골짜기, 힌놈 골짜기 이런 골짜기들을 끼고 있는 천연의 요새입니다. 그래서 쉽게 정복이 되지 않아서 사울의 시대에도 정복이 안 되고 여부스 사람들은 그곳에서 머물고 있었죠. 그들이 이야기하기를 우리는 천연의 요새이기 때문에 우리는 절뚝발이나 소경이 있어도 이 성을 지킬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들은 <clears throat> 다윗이 이야기하기를 저 여부스 사람들을 치고 저 성을 뺏어야 된다. 그런데 어디로 치고 올라가느냐 하면 성경에 나타난 말씀을 보니까 이 사람들이 수구로 올라가요. 수구는 어디냐면 물 깃는 데로 올라가서 8절 말씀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물 깃는 데, 이것이 1886년에 이 수구가 발견돼요. 아, 이게 사실이었다는 것이. 그래서 1967년에 이것을 발굴하게 되죠. 누가 이것을 발굴을 하냐면 외렌이라는 사람이 발견하게 되는데, 그래서 그 수구를 외렌 수구 이렇게 이야기하죠. BC 2000년 전에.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은 위에 있고 그리고 골짜기는 저 밑에 있어서 물이 위로 올라올 수 없으니까 물을 길어 올리기 위해서 한마디로 밑으로 구멍을 뚫어서 저 밑에 샘을 끌어서 올리는, 샘을 퍼 올리는 그러한 곳이죠. 이 성, 이곳을 통해서 올라가서 예루살렘을 정복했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뒤에 나오는 11절부터 나타난 말씀을 보면 이 두로왕 히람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두로왕 히람의 이야기는 왜 여기에 지금 들어왔을까? 이 두로왕 히람의 이야기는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사실 존재하지 않았어요. 역사적으로는 그때 당시에 이 두로왕 히람은 없었어요. 이게 후기에, 다윗의 후기에 두로왕 히람이 나오죠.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도 두로왕 히람이 백향목이랑 주죠. 지금 앞에서도 지금 쭉 나와 있는 것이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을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다윗의 나라가 한마디로 주변의 나라들을 통해서도 번성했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역사적인 순서에 의해서 기록된 것이 아니라 다윗의 시대에 대한 전체적인 이야기를 하려고 여기에 집어넣은 그러한 것일 것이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다윗에게는 아들과 딸들이 많이 생겼고, 그뿐만 아니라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공격해 오게 되죠. 아, 다윗이 점점 크기 전에 다윗의 싹수를 잘라야 되겠다, 이렇게 아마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대거 공격을 해오게 되는데 그때 다윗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내가 올라가야 되겠습니까? 제가 올라가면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제 손에 붙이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올라가라. 그렇게 해서 올라가서 바알브라심, 이 브라심이라고 하는 것은 흩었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흩었다. 그래서 흩음, 안 또 다른 뜻은 터치고 나옴. 바알이라고 하는 것은 우상이기도 하지만 주라는 말이에요. 주께서 그들을 흩으셨다. 이렇게 말해서 바알브라심, 물 흩음같이 그들을 하나님께서 흩으셨다. 이렇게 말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졌는데 다시 또 블레셋 사람들이 공격을 또 다시 해와요. 다시 공격을 해오니까 다윗이 하나님께 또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올라가지 말고 너희가 뽕나무 숯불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해라. 이렇게 이야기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이 공격해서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가서, 성경이 이렇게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싸우신 전쟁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말씀들이죠. 오늘 나타나는 이 말씀들 속에서 2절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그러면서 모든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다윗에게로 올라왔다는 거죠. 우리가 신앙엔 결단들이 필요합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사람들은, 장로들은 이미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죠. 그런데 그들은 결단을 하지 못하고 계속 이스보셋을 왕으로 섬기고 그들은 살고 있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많은 사람들이 진정한 우리의 왕이 누군가를 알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시라는 사실을. 그러나 여전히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결단을 잘 하지 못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라는 사실은 마음 가운데 알고는 있는데 여전히 우리는 세상에 있는 것들이 우리의 왕이 됩니다. 때로는 우리가 두려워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돈이 되기도 하고 명예가 되기도 하고 권력이 되기도 하고 세상에 있는 것들이 여전히 우리의 왕이 돼서 우리가 섬기고 있는 그러한 섬김의 대상이 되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서야 되는 일에 대해서 결단이 필요하다는 사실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결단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언젠가 우리가 그냥 믿고 의지하고 있었던 그것이 깨지고 부서지고 무너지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죠. 내가 의지하고 있었던 돈이나 건강이나 명예나 일이나 내가 의지하고 그저 마음으로는 정말 하나님이 내 삶의 주시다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왕이시다라고 하는 것은 알고는 있는데 막연하게 돌아가야지 돌아가야지 언젠가는 돌아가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결단하지 못하면 그 언제가 언제냐? 그 언제는 그게 무너지고 깨질 때, 이스보셋이 죽음을 당할 때야 비로소 그들이 돌아서게 되는 것처럼 그 언제는 바로 내가 의지하고 내가 신뢰하고 있었던 돈이나 건강이나 명예나 내가 의지하고 신뢰하고 있었던 그것이 부서지고 깨질 때야 비로소 돌아설 수밖에 없는, 다윗에게 와서 잘 봐주십시오.
한마디로 우리를 거둬 주십시오, 우리를 해치지 말아 주십시오 라고 와서 사정을 해야 되는 것처럼 이러한 상황이 벌어지고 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고 살아갈 때, 우리의 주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살아갈 때, 결단해야 될 때 바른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 나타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9절에 나타난 말씀 보면 다윗이 그 산성에 살면서 다윗성이라 이름하고, 여기 성경 말씀을 보면 그 산성에 이제 거했다. 다윗성. 여기 이 다윗성이 어떤 성입니까? 그 다윗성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이 산성이 바로 시온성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성이죠. 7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시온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새 이런 뜻이에요. 보호받는, 양지 바른 이런 말을 가지고 있죠. 이 시온이라고 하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읍이라는 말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읍. 다윗이 시온 산성에 이제 살았어요. 다윗이 이 산성에 살면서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거해야 될 것은 어디냐? 우리가 거해야 될 것은 시온 산성. 시온, 하나님의 성읍, 바로 그거죠. 그런데 위에 나타난 말씀 가운데에 무슨 말이 나오냐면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다리 저는 사람과 맹인들을 치라 하였으므로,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다리 저는 사람, 맹인? 이게 지금 왜 여기서 이 말이 나오느냐? 그 이야기는 앞에서 나온 6절 말씀에 이야기할 때에 여부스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너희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할 거다. 우리가 맹인이나 다리 저는 자만 있어도 너희를 이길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이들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맹인과 다리 저는 자가 누구냐면 여부스 사람들이 의지하고 있었던 우상이에요. 그러니까 여부스 사람들이 우리의 신은 한마디로 다리 저는 자, 맹인으로 표현되어져 있어도 그렇게 강하다. 그래서 다리 저는 자, 맹인만 있어도 너희들을 능히 이길 수 있다. 너희들은 절대 여기 못 올라온다. 바꾸어서 이야기하면 다윗이 지금 마음에 미워하는 게 누굽니까? 우상이란 말이죠. 그들이 믿고 의지하고 있었던, 여부스 사람들이 믿고 의지하고 있었던 우상을 미워했다. 다윗이 성경에 그들을 치라.
이렇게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게 속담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있었던 우상, 그것은 우리가 쳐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집에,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올 수 없는 것들. 이게 바로 맹인과 다리 저는 자들, 내가 믿고 의지하고 있는 우상들, 이것은 우리의 마음에 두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다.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늘 살아가면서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산성, 그게 시온성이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읍. 우리의 마음에 우상을 두면 안 되고 우리의 마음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는 거룩한 성읍으로 만드는 일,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마지막 17절부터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이 17절부터 말씀을 보면 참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왜 이 어려운 이야기냐? 다윗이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구의 도움을 받았습니까? 다윗이 힘들고 어려울 때 도움을 받은 사람들은 블레셋 사람들이에요. 도망을 다니면서 다윗이 블레셋 아기스에게로 피했고, 블레셋의 모든 사람들이 다윗을 미워하는 것만이 아니라 아기스를 위시로 해서 다윗에게는 블레셋의 친구들이 있었거든요. 블레셋 사람들 가운데, 장수들 가운데는 다윗을 좋아하던 다윗의 친구들이 있었는데 적대 관계가 이제 돼버린 거죠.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마음 한편으로는 다윗에 대한 배신감도 있었을 거예요. 다윗에 대한, 아, 그래도 다윗은 우리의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됐으니 우리하고는 이제 적이다. 그러니 다윗을 깨뜨려야 된다. 이렇게 된 거죠. 그때 다윗이 한 일이 뭐냐? 가장 첫째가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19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 여쭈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호와께 여쭈었다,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내가 올라가리까? 임무에 관한 이야기야. 하나님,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는 일이 내 임무 맞습니까? 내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시는 일입니까? 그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 또 묻기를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 이거 내가 싸우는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싸움입니까? 이 얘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들을 내 손에 넘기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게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지를 좀 더 잘 생각을 해 보십시오. 내가 예수를 믿기 전에, 아니면 내가 타락했을 때에, 내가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에 나하고 가까이 하던 세상 친구들이 있어요. 나하고 가까이 하던, 그래도 그때에 나를 도와주었었던 사람들, 아니면 도와주었던 일들, 그 일들이 지금도 여전히 나하고 친구할 수 있나? 이 문제죠. 내가 예수 믿기 전엔 술을 좋아했어요. 도박도 좋아했어요. 여자들도 좋아하고 세상 쾌락을 좋아했어요. 내가 예수를 믿기 전에는 사람들도, 나에게 모이는 사람들은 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내가 어느 날 예수를 믿게 됐어요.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간다고 돌아갔어요. 그러면 그때부터 그 사람들이 나의 적이 되는 거예요. 원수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옛 정을 생각하면, 친구, 의리 이런 것을 생각하면 이게 끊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야, 옛날에 같이 뭐, 야, 내가 널 다 아는데, 어? 한잔해. 내가 너 다 아는데, 야, 이번 한 번만 도와줘. 그런 일들은 얼마든지 많습니다. 청탁도 잘 모르는 사람이 청탁하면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잘 모르는 사람이 얘기하면, 아, 그거 안 됩니다. 그거 할 수 있는 일 아닙니다. 그리고 그냥 잘리면 돼요. 그런데 너무 잘하는 사람, 나도 신세를 지고 나도 은혜를 입었었던 사람이 나한테 청탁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 가운데에서 갈등이 우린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이거 끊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바로 이 문제예요. 그때 우리가 물어야 되는 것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거 제가 싸워야 되는 싸움입니까? 하나님 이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습니까? 바로 이 문제라고요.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실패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하나님이 적이라고 말씀하시면 그건 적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결별을 원하시면 아무리 내게 친구였어도, 심지어는 내 가족일지라도 떠날 수밖에 없는 것. 이게 바로 사명이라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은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을 적으로 간주한 이상 더 이상 친구가 될 수 없다, 그거야. 더 이상 친구해서는 안 된다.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난 말씀은 철저하게 하나님이 싸우시는 싸움이라는 거예요. 네가 싸우는 싸움이 아니라 그건 내 싸움이고 너는 이제 나의 사람이니까 나를 위해서 싸워야 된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싸움을 싸워야 되는 거예요. 이 싸움을. 결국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게 내가 싸우는 싸움, 친구들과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적들과의 싸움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다윗은 블레셋 사람들과 두 번이나 큰 전투를 치르게 되고, 이 전투에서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이겼다. 그런데 다윗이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기셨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세상과 결별하는 거 내 힘으로 되는 일 아닙니다. 과거에 내가 세상과 같이 짝하고 살던 것들, 내 친구 했었던 것들, 내가 은혜와 신세를 입었던 것들, 그것을 결별하는 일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싸워야 될 싸움이라는 의식만 분명해지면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싸우셔야 되는 싸움이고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죠. 오늘 말씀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전체적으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삶이 필요해요. 시편 41편 11절 말씀 보면 이로써 주께서 내게 은총 베푸셨음을 내가 아옵나이다. 내가 목동에 불과했는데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내가 목동에 불과하던 사람인데 하나님이 나에게 사람들을 붙이셔서 사람들이 내게 붙게 하셔서 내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내가 목동에 불과했었던 사람인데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 하나님의 은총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그 은총을 알고 행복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우리의 모든 싸움들, 하나님이 싸우시는 싸움이라는 분명한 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싸워주셔야 될 싸움들, 이 싸움에서 내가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왜 내게 그렇게 하시느냐? 로마서 13장에 나타난 말씀처럼 자기의 백성을 복되게 만드는 하나님의 일꾼 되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복되게 하기 위한 일꾼들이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는 싸우는 겁니다. 그러면 그 싸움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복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는 은혜를 주실 겁니다. 살아가면서 우리의 싸움 가운데 악과 결별하기, 우리의 친하던 친구들과 결별하기, 세상 것들과 결별하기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싸워주셔서 이기리라는 것을 믿고 믿음의 선한 싸움 잘 싸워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이렇게 한날의 삶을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우리 가운데 은혜 베푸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자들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세상과 결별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게로 돌아서야지 돌아서야지 하면서도 돌아서는 일들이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 세상 것들이 무너져야, 이스보셋이 죽어야 비로소 다윗에게로 돌아서던 장로들처럼 우리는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던 것들 이거 아닌데 아닌데 하면서도 돌아서기 어렵습니다. 심지어는 내가 돌아섰다 할지라도 다윗처럼 블레셋의 친구들도 있고 자기를 도와주었던 사람들도 있어서 그들과 결별하기가 쉽지 않던 것처럼 우리가 세상 것들 벗했던 것들과 결별하는 일들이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저희의 싸움이 아니라 바알브라심 주께서 흩으셨다 하고 말씀한 것처럼 그런 모든 것들 흩으시고 세상과 짝했던 것들 주께서 흩어버리시고 시온성에 들어오지 못하게 해주시고 그러한 우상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자리 잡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거룩한 성읍 시온이 되도록 우리를 만들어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께서 복되게 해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주의 은혜 복을 누리는 삶이 되도록 성령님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위해서 수고와 봉사고 애쓰고 헌신하는 이들의 수고와 봉사와 애씀과 헌신들 헛되지 않은 영혼의 추수의 열매가 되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질병으로 고생하고 있는 양은순 선교사님과 이선희 선교사님에게 은혜 베푸셔서 두 사람이 코로나19로부터 하나님 잘 견디게 해주시고 이기게 해주시고 승리하는 삶의 역사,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싸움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물이 흩어짐 같이 하나님께서 질병을 흩으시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